이 과천의 정부청사에 이 방송통신위원회가 있는 이 청사 앞에는 지금 화환이 쫙 늘어서 있습니다. 자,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을 응원하고 지지하기 위한 어, 이 화환입니다. 자, 이 이재명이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에 대해서 자, 이 직권으로 어, 이 해임한다, 뭐 이런 이야기도 들리고, 어, 그리고 어, 방송통신위원장과 관련해서 그 고발해놓은 사건들, 뭐 법인카드 입건과 관련해서 진척이 없으니까, 그래서 자, 고발해서 어, 무리하게 기소를 할 것이다. 기소가 되면 또 어, 직권 어, 이 해임을 할 것이다. 어, 이런 이야기도 들리고 있습니다. 그만큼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이 눈에 가시처럼 보이기 때문일 겁니다. 자, 방송 관련 법안들은 통과시켰는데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이 버티고 앉아 있으니까 마음대로 엠비씨든 케이비에스든 마음대로 이사를 바꾸지 못하고 있는 것 아닐까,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. 자, 거기다가 지금 이진숙